오늘 저희 와리연이 와본 곳은 이제 저희 동네에서 나름 유명한 farmers market에 왔습니다. Farmers market은 이제 매주 토요일 사람들이 본인이 이렇게 직접 만든 거라든지 직접 재배한 거라든지를 이렇게 가져와서 파는 건데요. 이 farmers market이 저희 동네에서 엄청 유명한데 저희는 이제 이사 온 지 3년 만에 처음으로 와봤습니다.
I just bought myself yesterday <laughs> and I can't type now. 2746. She'll wrap it.
이번 샵에서는 다양한 dipping 소스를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시식도 해보고
맛있지? What do you think? Can I get that one? The one that you just ate?
이렇게 와리님을 꼬셔서 dipping 소스 장만을 완료했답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커피를 좋아하는 저는 또 이런 커피숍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Thank you. For latte, what is a sugar-free option that you guys have?
We just have a sugar-free vanilla.
Oh, okay.
Today, yeah.
Then can I just get the regular latte with the oat milk?
Oh, just a latte with oat?
Yeah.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와리님은 boba tea를 마신다 그래서 boba tea 기다리는 중. 어른이 아니어서 커피는 못 마신다는 와리님. 아직 어른이 덜 됐어.
50% sweetness and tapioca milk.
How do you like your boba tea?
I do not taste yet.
<laughs> 빨리 마셔봐. 궁금하다. 맛있어?
평타치?
응.
지나가다가 꼬치집이 보였는데 또 꼬치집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Can I get the one chicken skewer and then one beef skewer?
꽃이 언제 나오냐? 유드, 유드. 꽃이 언제 나와? 으아, 배고파.
그린마, 그린마, 그린마.
꽃이 나왔어?
어, 뜨겁다. 가자, 가자, 가자.
뜨거워? 고기.
누가 갖다 마셔야 돼?
왜? 저희 이제 어디 가나요? 마그놀리아? 마그놀리아? 저희가 사는 이제 여기 좀 명소라고 해서 막 여기저기 관광객도 엄청 오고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꼭 가본다는 곳인데 저희는 <laughs> 지금 여기 이제 3년째 살고 있는데 이사 와가지고 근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 가보는 거예요. <laughs> 둘 다 너무 집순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기대돼요. 사람들이 하도 가보라 그래가지고 여기 사는 사람들이 가보라 그랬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이제 드디어 시간을 내서 가봅니다. 오, 갑시다, 갑시다. 사람이 줄 서 있어. 저기저기 사진 찍는 사람들.
대박 뭐가 있어?
그러게. 가보자. 어? 오. <laughs> 와우. 우와.
내가 동시장
우와, 이쁘다. 저런 거 나 집 사면 꼭 저런 거 살 거야. 접시. 꼭 일체하게. 아, 일체? 일치하게. 주방용품 다 사고 싶게 만들고 있어. 너무 다 이쁘다. 그런 건 실리콘이어야지. 우리 집도 다 실리콘이야. 근데 이게 없다, 이게. 얘 사야 돼. 이거 볶음할 때 최고.
다 사고 싶어. 띠띠띠띠 샀다. 뭘 샀냐면 나와 함께 갈 아이. 자기는 뭐 샀어요? 꺼내봐요.
치.
Yup, it's pretty.
예쁘다.
Yep. 오, grilled cheese. 우리는 사람이 줄 선 데를 가봅시다. 분명 줄 선 이유가 있을 것이에요. 와플도 팔고 뭐가 되게 많다. 피자도 있네. Hi, can I get a half sweet tea? Yes, ma'am.
Yeah, have a great day.
Thank you. 이렇게 잘해도 주네. 진짜 평화롭다. 하늘 너무 이쁘지 않나요? 텍사스 진짜 하늘 맛집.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아까 왔을 때부터 사람들이 줄 서 있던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기가 진짜 유명한 빵집이더라고요.
오랜만에
Yeah, how are you?
Good, thank you.
Can I get lemon lavender cupcake and the price, please?
Yeah. Yeah, absolutely. There you go. There you go.
Thank you.
Have a nice day.
갑시다. 아, 더워. 좀 더 날씨가 풀리면 그때 다시 한번 와보는 걸로. 지금 너무 더워서 3년 만에 와본 명소. 커피를 마시겠다고 2주를 쓰고 앉아있다니!
커피라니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whatever. 그걸 마시겠다고 이 긴 줄을 저 삥 돌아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
<laughs>
And I'm paying card.
Yes.
Also, totally I want to ask a super quick question. You're all set. Have a great day, guys.
Thank you.
수가 있구나.
이거를 산다고 지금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네. 하하하하.
20분.
하, 정말 이게 뭐라고.
20분.
전에 들린 추이스 멕시칸 음식점 집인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아, 조그만 거 사라.
근데 마리님이 안 좋아해.
조그만 거 사.
Yeah.
Have a great day.
Thank you.
Bye. Have a good one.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Appreciate it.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Oh, excuse me. Sorry. <laughs> You're welcome.